그러니까 내가 해주는 걸 보여드릴게요.
돌바닥 사람이 와서 자세히 봐요.
아니요, 여기, 여기도 봐야 되고, 영선씨도 봐야 되고.
다 가까이
그래서 안쪽으로 대표님. 아니야, 또 여기도
제가 일부러 스피드를 내지 말아 했습니다. 스윙 위주로 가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스윙 위주로만 보십시오.
뼈에 뼈에 바짝 붙여갖고 들어가는 거는
칼이, 칼이 안 보잖아요.
여기 이것도 살이 많이 안 좋다.
이게 지금 치마 분리예요.
네.
저쪽에서 있네요. 들어가면서 팔이 들어가면 가겠죠.
여기서 찍어야 돼.
이렇게 하면 칼 들어가면 이쪽에서 잡아요.
칼이 스피드가.
어차피 꼬리 살 안 붙이죠?
예, 살 하나도 안 붙여요.
네. 하나도 안 붙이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하면서 해주십시오. 이 금, 여기는 지금 스지가 있고 근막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끊어줘야 좋다.
아, 그래요? 아,
예. 그럼 여기 촬영이 됩니까?
여기에 이 반골 안에 이게 힘줄이 있어요. 이 힘줄.
예.
이 힘줄을 끊어주고 여기에 또 힘줄이 붙어 있어요. 이게 이 힘줄을 이렇게 끊어줘야 돼, 이거.
예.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면 다음에 저희들 참고할 때 도움이 돼요.
그리고 칼을 안쪽으로 또 예.
예, 그렇게 칼을 안쪽으로 저렇게 잡고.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해주십시오. 하듯이.
또 뒤집어서
서서히 하셔도 되시고.
아, 카메라가 있으니까 불편하네.
지방이 딱딱하니까 좀 더 고무적으로. 이게 어떤 거예요? 원뿔이에요. 원뿔을 좀 만들어.
길을 잘 찾아야 돼, 여기서. 반골.
A자를 해서 C를 하면 좀 더 편했을 거예요.
잘 안 붙인다 했으니까.
앙소라 거세보다는 좀 더 억셀 거예요. 그리고 냉을 많이 받아가지고. 야스리 줄까요?
아니, 아니. 다른 다 파는 거잖아요.
살 파는 것까지 다 보여줘야 돼요.
예?
살 파는 것까지.
예, 살 하는 거 다 보여요. 소리 안 뗍니다.
아, 꼬리 안, 이거 안, 안 써요?
예, 안 뗍니다. 예. 지금 그, 그대로 놔두십시오. 말씀하시면서.
어, 어떻게 말씀 뭐예요? 이 스테이크 뛸 때,
예.
이게, 분량 많이 안 나와도, 이게, 너하고 같이 떼어주면은, 그래도,
예.
이거 어디서 묻었어?
저 똥이에요?
예, 아니, 저거, 뭐라노. 기름이 기름.
아, 기름이요.
이게 당길 때 조심하게 다쳐요. 그래서 안 죽어로 칼을 누워서 천천히 여기까지만. 그리고 여기서 칼을 조금만 올려, 쳐 올려요. 조금만. 여기까지만 보이도록, 살이 보이도록. 여기 막, 이 막, 이 관절 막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칼을 천천히 당기세요. 천천히 당기고, 여기 와서는 힘껏, 힘껏 당기주고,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서 보면 이제 길이, 사골 길이 있어요. 여기에 요 막 보이시죠? 요거 하트, 이렇게 하트 계속 하트. 이 막이 붙어 있어서 이게 안 떨어져요. 사골을 잡고
뒷다리 쪽.
이렇게 커트 주시고, 스지는 적당히
어, 그건 우리는 쓰지 그당 그당 그렇게 안, 안 빼내. 저거 쓰지로 쓰라고 저렇게 하는 거예요.
이 발을 이렇게 크게 껴요.
우리는 사태 쪽으로 일단. 아니 아니 그냥 저걸 그대로 놔둬.
아, 그대로 놔두라고요?
예, 예. 일단 하던 대로 하십시오. 이건 하는 거야.
여기 일단은 막이, 그 스지, 이게 힘줄이 붙어 있어요. 이거 한 개, 중간에 한 개, 또 이 안쪽에 요거 한 개, 세 개, 세 개 끊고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이제.
세 개 있습니다.
이 우둔 길을 솔하고 흘리면서 천천히, 천천히. 여기 스지가 하나 있어요. 방골, 반달 스지, 돌스지. 어느 정도 왔다 싶으면 이제 이 사골 사이로 칼을 조금만 넣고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넣으세요.
예, 지금같이 말씀해 주면 하면 도움 많이 돼요.
그리고 이게 안 벌려지면은 사골을, 이 사골이 있거든요. 사골하고 좀 넣어서 좀 벌리세요. 잘 안 벌어질 때는. 그래서 과감하게 한번 들어서 칼을 좀 깊이 넣으면 안 돼요. 여기 깊이 넣으면 이 설깃하고 사이 칼이 들어가지고 고기가 칼집 들어가니까는 적당히 넣고, 여기 보면 이제, 이제 기름 보이시죠? 기름 사이에 기름 기름 보일 때까지만 칼을 넣고 끊어요.
예.
자, 살짝만 살짝만 그 이게
그쪽에서는 각을 수직으로 거의 세워야 된다고 말해요.
그렇죠.
깊이 안 들어가도록.
예, 예. 이게 안 벌어진 이유가 여기에 사태에 사태하고 설깃하고 이 스지가 붙어 있을 거예요.
예. 예.
칼을 두고 이걸 끊어줘야 돼. 깊이 넣으면 안 되고 살짝 넣어가면서 안 벌어다 싶으면 좀 벌려가면서 끊고, 밑에 보면 칼을 여기 보면 안쪽으로 넣으면 이게, 이게 딱 끊어져 이게.
예. 예.
예.
숨어있죠. 그리고 이제 그 기름, 기름 찾아 칼을 대고 하는 거예요, 그냥. 길을 찾아서. 덜 끊어졌다 싶으면 좀 손으로 돌려가지고 이제 한 번 더 제껴서 여기 이 설김 막이 있어요. 이거 힘줄. 요거, 요거 나올 때까지 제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천천히 해주십시오. 아니, 빨리 하면 안 되니까.
이제 길을 찾아요, 길을.
예.
계속. 홍두깨, 홍두깨 나올 때까지. 이제 약간 되다 보면 홍두깨 나와요, 이렇게. 길이. 이렇게 사태하고 설기 사이에 길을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이게. 계속 길을 찾아가요. 계속 길을 찾아요. 이게 설기하고 홍두깨하고 분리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왔다 싶으면 이제 칼을 대고 그대로 꽂으면 돼요. 사태 분리하는 거. 나는 이제 칼이 이 양손 다 쓰기 때문에 사태 분리하는 거. 뒷다리.
아, 안사태를 우둔에 붙여 떼시네요, 사장님들.
네?
우둔에 붙여서 뗐대요.
아니, 걸어서 새김하고 관계 있어요.
설기쇠 붙인 게 아니고. 그건 관계는 없어요. 관계 있어요.
예. 좀 차이가 있어요.
예. 우리 저 경상도 쪽에서는 설기쇠 붙여서 나중에 설기 쪽에서도 그냥 여기 우둔에 붙여요.
아, 원래 뭐 그거는 상관없어요.
원래 우둔에 붙여요? 상관없죠.
예. 근데 만약에 그렇게 붙이기 이 길을 찾아가 버리면은 좀 나중에 홍두깨 뛸 때가 좀 힘들어요.
예. 예, 예, 예.
항상
지금 안사태다. 이게 안사태죠.
길을 찾아가야 돼, 길을. 그 쓸데없는 살을 붙일 필요 없어요, 여기다가. 방해가 되니까.